자, 이 문제 아까 팔 번 같은 형태인데요. x에 관해서 몇 차입니까? 삼 차고요. 그죠? a에 관해서 몇 차입니까? 이 차가 되는 거죠. 복잡하면은 차수 낮은 문자 기준으로 내림차순 정리해 보는 겁니다. 그렇다면 얘는 a의 제곱이 될 테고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의 x에다가 a, 그죠? 플러스 x 세제곱 마이너스 일이다. 이렇게 돼 있네요. 그죠? 그렇다면은 이쪽에서 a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어, 마이너스 여기가 x의 x 플러스 이의, 그죠? 어, 어, 이의 a 플러스가 될 테고 여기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일이 있는데요. 자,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일이란 녀석은 우리가 x 마이너스 일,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이렇게 우리가 어, 정리를 한 적이 있습니다. 앞에 B형에서 삼십육 번 할 때 요거 인수분해를 했었잖아요. 그죠? 겸, 어, 이거 하는 거. 그래서 요게 이렇게 된다는 거 좀 알고 계세요. 자, 그럼 여기가 아, x 마이너스 일이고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이다. 이렇게 되는 거죠. 그죠? 그럼 둘이 곱하면 얘가 되고 둘 더하면은 둘 더하면은 x제곱 이엑스, 아, 이게 나오네요. 그죠? 그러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이다. 이런 식으로 정리할 수 있다는 얘기지요. 그죠? 아하, 그러니까 얘는 a 마이너스 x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일이 될 테고 a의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입니다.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네요. 그죠? 예, 이게 답이 될 테고요. 자, 이런 것도 좀 기억해 주세요. 이거 고등학교 과정 가면은 다 어, 공식으로 외워서 할 텐데 제가 어지간하면은 고등학교 과정이 아니라 중학교 과정에서 설명하려고 하기 때문에 공식 등을 얘기 안 해드리는 겁니다. 네.